지금부터 우주의 소리와 함께 우주가 얼마나 큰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여행 중 듣게 되시는 소리는 우주 전파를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소리로 바꾼 것입니다. 그럼 그 출발은 한국에서 해보죠. 우주에서 본 지구는 아름답기도 하지만 소리도 참 귀엽네요. 이제는 지구 중력을 벗어나 태양이 주인공이 되는 태양계로 가보겠습니다. 지구에서 우리가 지구 중력의 영향을 받듯 태양계는 태양의 중력에 의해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이 태양의 실제 모습이고 소리입니다. 지구 생명의 근원이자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에너지의 근원인 태양의 온도는 무려 1500만 도가 넘습니다. 그리고 그 크기는 130만 개의 지구가 들어갈 정도의 크기입니다. 태양은 우리에겐 절대적이고 경이롭습니다. 하지만 스케일을 조금 더 키워본다면 이런 태양 같은 별들이 많아집니다. 여기서 드는 궁금증, 인류가 물리적으로 도달한 우주는 얼마나 넓을까요? 1977년 발사한 무인 우주 탐사선 보이저 1호와 2호가 현재 가장 먼 우주를 탐사 중이고 태양계를 완전히 벗어난 interstellar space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그 유명한 영화 제목으로도 사용된 인터스텔라입니다. 정확히는 interstellar space 혹은 미디움이라 불리는 이 공간은 태양풍이 영향을 주는 공간인 태양권마저 벗어나 태양의 영향을 받지 않고 다른 태양과 같은 별의 영향도 받지 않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지금 들으시는 이 소리가 보이저호가 보내온 바로 그 인터스텔라의 소리입니다. 그렇다면 아까 본 다른 별의 지도에서 보이저호의 위치는 어디쯤일까요? 상당히 먼 거리를 여행한 것 같은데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요, 여기입니다. 태양 가리키는 거 아니고 보이저호 위치 맞습니다. Interstellar space에 도달하여 다른 별인 로스 248을 향해 가고 있지만 4만 년이 지나야 이 별의 1.7 광년 거리를 스쳐 지나가게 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스케일을 키워보겠습니다. 우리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1년에 한 번씩 공전하듯 태양은 우리 은하계의 중심에 있는 세지테리우스 A star라 불리는 블랙홀을 중심으로 2500만 년에 한 번씩 공전하고 이걸 은하년이라고 합니다. 블랙홀 이야기가 나왔으니 살짝만 사족을 보태면 2019년 4월 10일 인류 역사 최초로 실제 블랙홀 모습을 보는데 성공하였죠. 이 블랙홀은 우리 은하에 있는 블랙홀은 아니고 M87이라 불리는 블랙홀인데 위치는 무려 5300만 광년이나 떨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속한 은하계인 밀키웨이에는 우리에게 절대적인 태양과 같은 별이 1000억 개에서 4000억 개가 존재합니다. <laughs> 그리고 최소한 그 이상의 행성들이 존재하죠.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지만 다시 한번 스케일을 키워서 우주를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로컬 그룹 혹은 우리말로 국부 은하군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 지구가 속한 은하인 밀키웨이에서 800만 광년 범위 안에 있는 확인된 다른 은하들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바로 그 유명한 안드로메다 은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로컬 그룹 안에는 크기가 작은 드워프 갤럭시까지 포함하면 지금까지 확인된 은하는 최소 80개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사실상 인류가 멸종하는 날까지 탐사 가능한 최대치라고 평가받는 우리의 포켓입니다. 이 포켓에 속하지 않은 은하의 경우 우리로부터 거리가 점점 멀어지고 있으며 그 속도 또한 빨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드로메다의 경우 거리가 충분히 가까워서 서로의 중력에 의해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몇십억 년 뒤에는 밀키웨이와 안드로메다가 합쳐진 밀크로메다 은하가 만들어지고 다른 은하들은 우주라는 공간 자체가 빛보다 빠른 속도로 확장되다 보니 빛의 속도로 제한이 있는 우주 속에 사는 우리는 다른 은하로부터 멀어져 여기에 고립되게 됩니다. 거대한 태양하며 그런 거대한 태양이 1000억 개 이상 존재한다는 우리 은하에 게다가 그런 엄청난 은하가 여러 개 존재하는 로컬 그룹만 해도 전 어질어질해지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다시 한 번 더 스케일을 키워보겠습니다. 이번에 보게 되는 영역은 라니아케아 supercluster, 우리말로는 라니아케아 초은하단. 상당히 생소한 용어일 텐데요. 이 라니아케아 초은하단은 2014년 하와이대 천문학 교수님들이 새롭게 재정립한 개념입니다. 우주 전체가 빠르게 확장되고 있지만 그 안에서 중력 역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계산하여서 우리 쪽으로 오는 은하는 파란색으로 표시하였고 멀어지는 은하는 붉은색으로 표시한 뒤 이를 토대로 정립한 개념이 바로 라니아케아 초은하단입니다. 이렇게 새롭게 정립된 라니아케아 초은하단에는 최소 10만 개의 은하를 포함하고 있으며 그 크기는 5억 2천만 광년입니다. 정말 무지 크다, 대단하다와 같은 인간의 언어로는 이 커다란 초은하단을 도저히 적절하게 표현할 수 없는 것 같지만 다시 한번 스케일을 키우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Observable Universe, 관측 가능한 우주입니다. 관측 가능한 우주의 의미는 기술의 한계로 인한 제약도 아니며 그 이후에 아무것도 없다는 의미도 아닙니다. 이는 빛의 속도로 인한 물리적인 한계를 의미합니다. 어떠한 시그널도 빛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는 없기 때문에 우주가 확장함에 따라 빛의 속도로 따라가더라도 도달할 수 없는 우주의 부분이 제외된 것이 관측 가능한 우주입니다. 이 관측 가능한 우주에는 최소 2조 개의 은하가 존재하고 그 크기는 반지름이 465억 광년으로 추정됩니다. 관측 가능한 우주 너머에 있는 진정한 우주는 도대체 얼마나 큰 것일까요? 지구에서 시작해서 태양계, 주변 별, 은하, 로컬 그룹, 라니아케아 초은하단을 거쳐 관측 가능한 우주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저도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우리의 존재가 우주에 비하면 얼마나 작은지 뼈저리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사진은 카시니 위성이 토성과 함께 찍은 지구의 사진입니다. 우주적 관점에서 보면 카시니 위성의 위치도 정말 지구와 가깝지만 여기서도 지구의 모습은 한없이 작아 보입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이처럼 작은 존재인 지구는 온갖 생명체가 가득하고 우리 인류와 같은 지성을 갖춘 존재도 존재합니다. 이처럼 넓은 우주에 몇 안 되거나 어쩌면 유일할지도 모르는 지성체가 우리 사람이라는 점을 생각해보면 그만큼 우리가 특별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닐까요?